예, 여보세요?
그냥 뭐 필요한 거 있으면 하려고 하는데 생각나는 게 없어서.
누군가에게는 되게 평화로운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오늘 컨셉 많이 해. <laughs> 네, 여기는 빛나는 섬, 세계의 섬이라는 타이틀이 붙여져 있는데요. 네, 민경 씨.
네?
네, 혹시 세 가지 빛나는 섬의 이름들을 아신가요?
언니 까먹어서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죠?
저 하나 알아요. 채빛.
<laughs> 저도 하나 알아요. 저 가비섬 알아요. 가비섬.
아, 그래요?
나머지 하나는요?
하나는, 네. 솔빛.
와, 그럼 어디 먼저 갈 거예요?
<laughs> 네, 이겼습니다. 네.
네.
저희가 지금 있는 곳이 채빛섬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어, 그럼 세빛섬 먼저?
네. 채빛섬에서. 네네.
이게 가비섬이에요?
네네.
하는 걸로 했어요.
당이 충전되는 <laughs> 수혈되는 느낌.
아, 어느 정도 촬영되고 있어요?
어느 정도?
그러니까 화각 유미님만 나오는 거예요?
네, 유민이, 예, 유민님만.
어? 아, 유미님만?
같이 나와요.
아니요.
왜요?
그냥요.
<laughs> 갑자기 모름.
네, 여기는 들어오는 입구가 자동문인데 그 자동문 버튼.
너무 높아. 응. 좀 많이 정말 크신 분이라 제가 또 팔도 불편하다 보니까 이렇게 올리고 막 이렇게.
그쵸.
응. 이 세빛섬이 의외로 좀
그러니까 뭔가 고려는 했는데 깊게 고려하지 않은 그런 느낌.
맞아요.
저 방금 뭐 하나 생각?
어떤 거요?
그냥 빨리 보내줘.
민경 씨
그래가지고 뭐냐면요.
뭐예요?
지금 저기에 어떤 아저씨가 저쪽을 보면서 서 있었어요.
아, 네.
우리도 저쪽을 보면서 한번 서 있어 볼까요?
그럴까요?
<laughs> 좀 이따, 네.
이따가 이따가.
당겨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땡기.
아, 있어요? 다행이다.
일자실.
뭐야, 뭐야, 뭐야. 아, 네.
아니.
민경님, 저 뚱빠 하나만.
이거 한 개?
저 먹어보려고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그래요?
내 돈 아니니까.
저요?
튀김 우동.
튀김우동, 네.
계속 아시고.
이 분이 갑자기 햇살이. 그죠? 갑자기 햇살이 쫙 이렇게.
라면이 잘 나와요. 네. 지금 딱 역시 주인공을 알아보고 역시. 빨리 꽂을게요.
빨게요.
아, 아!
<laughs> 지금 얘가 잘 안.
유미님 퇴근 시간 안 겹치게 하려고 그랬는데
괜찮아요.
다음부터는 절대.
근데 여기 편의점은 뭔가 어때요?
그러니까 저는 차라리 밀고 들어가거나 밀고 뭐 이런 게 낫죠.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아, 맞아. 당기는 건 이렇게 당기는 힘이 부족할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음. 왜 이거 안 드세요?
어? 까먹고 있었어요.
와!
<laughs> 대박! 대박!
먹을 걸 어떻게 까먹고 계세요?
나 까먹고 있었어. 정말. 대박. 나 그래서 이거 완전 충실했잖아. <laughs> 이거 와. 같이 먹어요, 얼른.
그죠?
어머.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기쁜 마음으로 큰 거 먹기.
난 또 게임을 <laughs> 좀.
가위바위보 괜찮으세요?
아, 네.
가위바위보?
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laughs> 진 사람이? 진 사람이 이긴 사람이?
원래 이긴 사람이었는데 연장자니까 큰 거 줬어.
네. <laughs> 아니에요.
저기
저거 아니에요? 저기
화장실 체크해야 되죠.
민영이.
아, 이렇게.
이런 거를 이용해서, 예, 이런 게 좋잖아요.
아, 그러네요. 여기가, 아, 방해가.
여기도 이게 그래도 다 자동문이. 여기 꽤 넓어요. <laughs> 누름 있잖아요. 저희들은 이제 이렇게 돼 있으면 뭐 옆에 있거나 이런 게 아닌 이상 이제 그래도 이제 공간 회전율은 좋다는 점.
아,
네.
아, 아, 이렇게.
자, 어휴, 그러니까 제가 너무 팔이 짧아서 그러니까요. 그죠?
오!
어지러워. 어지러워.
언니, 저희 어디 가요, 이제? 이제? 네. 지금? 네.
안녕.
언니, 잠깐만요.